앉아.
네.
너 지민이 저작권료 나왔더라?
아, 정말요?
어,
<laughs> 아니, 뭐야, 때 건가?
그런 거 같아.
네네.
첫 수입이지?
네, 생애.
생애에서 첫 수입이야?
네.
좋아?
제가 선물 해드려야 되는데.
그러니까 기대하고 있어.
언니. 네.
어? 너네들 항상 얘기하고 있잖아. 잘 되면 응.
이사님 거.
<laughs>
아, 네.
어떻든 좋은 데 써.
네.
첫 수입이고 그러니까 뜻깊게 썼으면 좋겠어.
네, 저도. 아, 갑자기 떨려요.
그래?
<laughs> 저 생애 첫 수입입니다.
얼마 정도 나왔을 거라고 본인은 예상해요?
아, 제가 사실 랩 선생님한테 저번에 여쭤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랩 선생님이 외톨이야라는 곡을 쓰셨었는데 거기도 되게 조금 조금 들어갔는데 굉장히 많은 돈을 버셨더라고요. 물론 그 곡이 대박이 나고 히트를 쳤지만 저희 곡도 나쁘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아, 몰라. <laughs>
아니야. 마지막. 왔다 언니.
언니 뭐래?
뭐래? 뭐라세요? 뭐라셨어?
큰일 났어.
혼났어? 역시.
잠깐 나왔지!
저작.
언니 나 앉아봐, 일단.
뭐가 나왔다고?
저작권,
언니 우리 타이틀? 타이틀?
언니 그럼 우리 맛있는 거 먹는 거야?
언니 우리 일단
가요?
뷔페는 조금 그렇고.
아, 그리고 적어도 몇
내가 숙소를 한번 옮겨볼까 봐.
언니 멋있디.
멋있디,
멋있디. 마레트 멋있나?
언니가 밤새도록 돈 버는 거야.
우리 수입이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AOA. 언니 뭐 하고 싶어요, 언니는?
난 일단 TV를 사야 되고.
TV 사고.
사고. 언니 개인적으로
너희 3단 도시락 사줄게.
이거는 됐다.
엄마한테 빚 좀 갚아야겠다.
저작권료가 진짜 많이
진짜 힘들었지.
몇 천만 원 막 들어오는 거야.
야, 무슨 야. 사실 제가 리더지만 제대로 뭘 해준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설현이 같은 경우는 이제 드라마 활동이랑 앨범 활동을 같이 해서 너무 힘들어했거든요. 보약 같은 거 챙겨주고 싶어요. 홍삼? <laughs>
AOA의 리더 지민 양의 첫 저작권료가 잠시 후 최초 공개됩니다.
여기가 있는 돈이라고?
생애 첫 수입, 생각만 해도 가슴 벅찬 순간이죠. 지금 지민 양의 발걸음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햇살이 내 잠을 깨우고 한가득 입가에 웃음이 번지고 기다렸었던 약속했던 그날 설레이는 오늘 아침
지금 선물 해드려야 되는데.
그러니까 기대하고 있어. 기대하고 있어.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너희 3단 도시락 사줄게.
근데 원래 나는 저작권료가 되게 많이 나온다고 들었거든.
그래.
저청만 들을 수 있어.
옮길까?
사실 거예요?
이게 얼마?
16만 원이요.
아, 사지 또 16만 원. 나도 땅 좀 사보자. 남은 땅 있긴 있어요?
대박, 대박. 어떡해. 언니 맞아? 언니 맞아?
지민이!
진짜 맛있는 거 샀나 봐. 왜 이렇게 오래 걸렸어?
아니, 좀 걸었어.
어? 아니, 언니 머리 좀. 왜? 아니, 언니 머리 좀.
왜 그래?
왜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지민아?
앉아봐.
얼마나? 왜?
앉아봐.
이러면서 엄청 많이 나왔지?
앉아.
얼마나 안 돼?
왜?
왜? 언니 내가 계산해줄게.
그냥 봐.
어떡해! 완전 떨려.
얼마?
2천만 원?
2천만 원? 뭐야? 이거야? 이게 있는 돈이에요?
요새 통장에 왜 0이 없어?
296원? 여기가 있는 돈이라고?
아니 요새 통장에 0이 있는 거야?
이거 맞아? 이거 아 잠깐만 여기 이 사람 이 통장 맞아? 이 사람
날짜를 보면 되잖아, 날짜를.
맞아, 맞아.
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건 1,000원이잖아.
오버야.
이거 아니야?
이게
돈 벌어올게.
언니! 아니, 얼마? 아니, 솔직히 남은 돈이지. 빨리 와.
돈 있을 거야, 그치?
뺐어, 안 뺐어?
아니, 우리 진 언니를 위해서 잠깐만 말할 시간 주자. 언니 이게 뭐예요?
앉아봐. 아니다, 앉아. 아니다, 앉아.
지금.
지금 이게 문제야, 지금?
무슨 일이지?
오, 말도 안 돼.
아니, 장난하지.
일시백.
아니, 일시백 할 것도 없어. 그냥 4개도만 먹어.
진짜
일시백 천.
다 봤지?
다시
돌려줄래?
빨리 너도.
이렇게 하니까. 고마워. 역시 넌
이게
2,000원이 다라고?
2,000원도 아니야. 1,000 얼마야?
왜?
근데 공동작사라서 그런가?
언니, 우리 힘내요.
괜찮아. 괜찮아.
언니 랩 더 계속.
우리 없어도 잘 살았잖아요.
그래.
그래.
티끌 모아 태산.
살았잖아.
제가 게임에서 모은 돈이에요. 그리고 언니 앞으로 이게 끝이 아니고 무진하게.
아니, 왜 이렇게 우울해?
그래, 왜 이렇게 우울해? 빨리 우울하지 마.
너도 엄청 기대했구나.
조금.
기대했지. 기대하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잘 될 거야.
너에겐 눈부신 미래가 있어.
너? 미쳤어?
아, 우리 진짜 돈 언제 벌지?
벌 때 벌겠지 뭐.
지금은 안 쉬고 활동하는 것만 해도 감사한 거예요.
아, 근데 어떡해. 우리 서련이. 우리 서련이한테 뭐 사주려고 했는데.
It's only you.